그래서 군수가 또 저 주민하고 같이 또 말싸움을 욕설을 해가지고 또 난리 났죠.
음? 음.
그러니까요. 이게 대응하는 과정에서도 지금 이분들의 어떤 민낯이 전 드러나고
네.
음.
있다고 보여지는데, 네, 이 전진선 군수 같은 경우는 김선교 그 전 군수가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서 이제 군수가 됐더라고요.
그만큼 초조한 거죠. 다급하고 군수 입장에서. 음.
그런데 아, 이분 왜 이러실까요? 국민이랑 <laughs> 통화를 하면서 그것도 본인이 먼저 전화를 했어요.
음.
이유는 이 국민이 이제 본인의 어떤 글에다가 댓글로 이제 반박하는 글을 적었는데 이제 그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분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나 했더니 본인이 페이스북에다가 전화번호를 적어놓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이제 받았는데 욕설까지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음.
요거 뭐 다른 언론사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한번 다시 한번 듣고 올게요.
예, 여보세요.
예, 제 전진선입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그 좋은 의견 주시는데, 그, 한번 만납시다.
네.
나하고 만나가지고 <laughs> 한번 얘기 좀 합시다.
아, 좀 만나는 건 뭐 어렵진 않은데, 뭐, 그, 굳이 뭐 만날 일이 있겠어요? 뭐,
아니, 나한테 그 파토 따를 때, 오늘은 점잖게 쓰셨더만은, 다른 데다가 나한테 함부로 쓰지 마시오.
어?
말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반,
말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번 만나자 그러니까요.
아, 근데 반말처럼 그렇게 말하지 말아봐요.
내가 찾아갈까요?
내가 당신보다 한참 위야. 왜 이렇게 반말하게.
한참 이
그게 아니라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 했잖아. 나한테 어떻게 썼는데.
아니, 그 뭘 어떻게 썼는데, 그 공개적으로 당신 얘기하면 되죠.
한번 찾아볼까?
공개적으로 당신은 얘기하면 되죠.
나한테 문자, 나한테 문자 오는 거 한번 찾아볼까, 내가?
뭐, 반말, 반말증을 해, 군수가. 어?
나한테 문자 오는 거 찾아볼까?
이 자식이 뭐 이런 자식이 있어, 이거.
이 자식.
이 미친놈이네, 이거.
반말하려면 전화 끊어, 임마!
야, 이 새끼야.
어, <laughs> 네.
네. 이게 원래 통화가 세 번에 걸쳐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게 첫 번째 통화랑 두 번째 통화만 좀 연결을 시킨 거고요. 세 번째 통화는
음.
예.
네, 여기
윤
근데
있는 지금.
대통령하고 약간 어휘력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제 이 전진선 군수한테 이렇게 시원하게 이 욕을 또 하신 시민들을 보면서 아, 제가 그 정미경 전 의원하고 통화할 때 아, 내가 차라리 그때 이렇게 이분처럼 이렇게 <laughs> 예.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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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쨌든 저 예.
어.
아무리 그래도 군수가 또 그런 얘기를 한다고 또 같이 또 예, 예, 욕, 욕설을 해야 되는 이런 굉장히 지금 많이 초조한 거예요, 양평군이.
네. 그렇죠.
음.
예.
근데 저는 전진선 군수한테 되게 여러 번 통화했고 통화가 몇 번 시도, 그러니까 연결이 돼서
음.
음.
통화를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제 전화는 득달같이 끊어버리세요.
어.
네.
<laughs>
<laughs>
<laughs> 그리고 답을 안 주고
예.
네.
피해 다니시는데 이렇게 또
음.
음.
국민한테는 만나자고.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군수실에 가겠다고 하시는데 갈 때 저랑 같이 가기로 약속을 하셨고요.
음. 아, 그렇군요.
음, 네.
<laughs> 네.
그 군민하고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보셨어요? 아까 그 통화하셨던 분이죠?
네네네. 해봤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분이, 이분도, 이, 이분은 강상면 쪽으로 고속도로가 연결이 되면 일단 땅값이 오를 거잖아요. 그럼 이분도 되게 많은 이익을 보실 수 있는 분이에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은 아니다라고 이제 전진선 향해서 이제 반박을 했던 건데,
아하.
아,
강상면에 사시는 분인데도,
아, 그쪽에 땅이, 그러니까 종중의 땅들이 있는 <laughs> 네.
땅이 있으신 분인데도, 아, 그러시구나.
사실 강상면에 따, 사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요. 거기 땅 있는 사람들이 좋은 거지.
아, 그렇, 땅이 있는 사람이 좋아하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상면이 왜 아닌지를 이분은 적으신 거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되게 되게 합리적이고 정의로운 분이신 거죠.
음, 음.
음, 그래요.
네, 이분 얘기를 좀 들어보시죠.
한번 들어볼게요.
왜 이렇게 욕설까지 들으시는 상황이 된 거예요?
에이,
원래 아는 사이는 아니시죠?
이렇게 정식으로 뭐 이렇게 뭐 인사를 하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이런 사이는 식사를 하거나 하는 식사는 아니고 같은 국민이니까 뭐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면 얼굴 알 정도죠.
네.
그 정도인데 그 전진선 씨가 인터넷에 글을 올렸는데 뭐라고 올렸냐면은 강하 예타 원안에는 강하 인터체인지가 없는데 그걸 있는 것처럼 국민들 속에서 기대감만 부풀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네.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걸 제가 좀, 좀 히스토리를 좀 알아요. 그래서 그거는 예타안에 원래 그 강하 인터체인지가 없었으면 맞아요. 그건 맞는데 그 당시 이미 그 강하 인터체인지를 전임 그 군수가 예타 그 검사하고 나서 강하 인터체인지를 설치하고 남정으로도 차가 빠지고 강하 강상으로도 차가 빠지게 이렇게 인터체인지를 하기로 협의를 하면서 군에서 뭐 건설에서 뭐 그 돈이 들어가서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군비를 부담하겠다는 얘기까지 있어가지고 공론화가 됐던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구조적으로 보면은 송파에서 양평으로 오는데 경춘도로로 가는 그쪽으로 연결되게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쪽에서 또 양평에서 또 이용하는 불편하기 때문에 그게 사실 강하 인터체인지가 있어야 돼요.
네. 네. 음.
그걸 검토하고 건설부 요청했던 걸 지금 대안 검토들을 하면서 먼저 그 예탄에 되고 나서도 선로 변경 요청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건 내용이 전혀 틀린 얘기거든.
네네. 음.
선로 변경을 하는 게 아니고 기존 선, 선에 강하 인터체인지를 설치하는 거다.
음.
설치해서 하자. 아니면 군비라도 하겠다 이렇게 된 거로 그 추진이 됐던 거예요. 근데 뭐 이 전진선이가 먼저 그 의장을 해서 그 경찰서장 출신이고 양평 군의원하고 그러는 친구인데 그때도 뭐 자기들이 그 환영한다고 막 아우성 못 치고 막 이랬던 사람들이거든.
음.
먼저 그 저 국회의원 하다가 정치자금법으로 의원직을 박탈한 김성계도 프랑카드를 뭐 지가 다 한 것처럼 다 하고 치고 주민들한테 이거 내가 했다고 전부 선전하고 그러고 다니는 사람들인데 갑자기 바꿔가지고 이거 하는 이유가 뭐냐. 지금 분명치 않지 않냐 내가 그런 얘기를 했고, 사실은 강상면이 우리 종중이에요. 강상면 송항이가 고향이고 우리 선대부터 살던 데고 그 남양평에 인터체인지 있는 산이 우리 산산이에요. 그러면 사실 그건 우리는 뭐 어떻게 보면은 좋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고속도로가 직접 연결되면은 땅값이 오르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제 반대하는 거는 정병국이가 십오 년 전에 그걸 추진하면서도 양서면으로 종점이 돼 있었고, 그동안에 한 번도 노선 종점 변경에 논의된 적도 없고 뭐 그걸 반대한 적도 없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갑자기 바꾸니까 당연히 국민들은 의심을 사죠. 그리고 남양평 인터체인지를 만약에 차를 그 고속도로 이쪽으로 육 번도로 가는 저 강원도 가는 사람들은 글로 빠져서 남양, 남양평 인터체인지로 빠질 거 아닙니까, 차가, 그죠?
네.
그럼 그 차가 빠져가지고 여기 육 번 도로 양돈 인터체인지 육 번 도로까지 가는 데는 신호기가 여섯 개가 있어요. 내년 초면은 한라 아파트 천오백 세대 준공하죠. 포스코 아파트가 사백오십 세대가 준공을 하죠. 포스코 아파트에서 나오는 데는 또 양평역으로 사 차선 신호기를 또 증설을 하고 있어요. 국민회관이죠. 양돈 대교 있지. 양돈 대교 이 차선인데 그 사 차선 확장한다 그래도 거기는 주말이면은 완전 주차장에서 움직이지 못해요. 그래서 야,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대안이 있냐. 그 댓글에다가 또 하나는 지금 양수리가 주말이면 약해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하는데 일로 이렇게 뽑아버리면 강원도 차들이 글로 몰려오거든. 거기는 마찬가지인데 이라고 물은 거예요. 그래서 존댓말도 깍듯이 하고 그렇게 쓴 거예요. 그 글을 쓰고 열 시에 쓰고 이제 잘라고. 그리고 나이는 지금 많아도 아직 현업에서 그 일을 하고 있어요. 다섯 시에 가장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잘라고 그러는데 뭐 잠깨가 생겨 전화가 오는 거예요.
밤에 왔군요, 전화도.
열 시 십 분이요. 그게 성공한 군수가 돼가려고 내가 격려 문자도 보냈던 사람이에요. 지금 제가 지금 저 나보다 아홉 살이 아래예요. 그리고 이 고향 사람들이고. 그럼 제가 나랑 아는 사이란 말이야. 근데 그러면 지가 군수면 한번 됐지요라든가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군수가 국민을 섬기는 자리인데, 아니, 그분이 원래 좀 국민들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나요?
아, 그럼 아, 그럼 이 정평이 나 있어요, 양평에서. 그렇게 진짜, 지 안 찍은 사람들한테는 쫓아가서 왜 나 안 찍었냐고 이따구 소리하고 그러는 놈인데, 그 정평이 나 있고, 지금 양평에서도 그렇게 평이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아, 네.
그러고 그런데, 그래서 그 이튿날 아침에 우다통이 아직 안 풀려서 문자를 보냈어요. 자, 그러니까 이해를 하시고, 이러면 사람이 다 인지상정 아니에요.
그쵸.
내가 그렇게 보냈는데도 대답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어제부터 그냥 뭐 인터넷에서 보았는지 기자들이 뭐, 녹화, 뭐, 이게 뉴스 막 이래가지고 취재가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취재를 하고도 기자들을 보고 했어요.
네.
내가 이거 기사가 해야 되는 거는 조금 나가 고민을 해보고 상의를 해봐야 되니까 취재를 좀 해주지 말라. 오고 가다도 이 자식이 문자가 안 들어오는 거야. 들어오면 그냥 취재하지 말라고 그러려고 그랬어요. 연락도 없어요. 아, 나 이런 놈만 처음 봤어요. 이게 어떻게 이런 게 군수가 하는지 참 짐승수 아닙니다, 지금 양평도. 그, 노인에서 뭐 그거 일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소리지만 나 그렇게까지 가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했는데 그좀 와라 이런 얘기도 있고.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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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가 나를 꼭 만나고 싶으면은 시간을 정해서 군수실에서 약속을 하라. 내가 그럼 들어가겠다 이렇게 했어요.
네.
아이고. <laughs>
네.
밤에, 밤에 그렇게 전화해 욕, 욕하고 그러면 그 참
네.
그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편집해서 원래 그런 말씀하셨어요.
기본이 안 되네. 네.
보통 누가 죽으면 그 밤에 약, 연락을 할까.
와, 열 시 십 분에.
예.
왜냐면 조금 좀 일찍 주무시거든요. 나이가 좀 있으시고
네.
왜냐면 새벽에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러니까요.
네.
예.
네. 네.
네, 이분은 이게 그 강서면 쪽으로 그 종점이 나면은 왜 문제가 되는지를 너무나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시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예.
<laughs>
<laughs>
원래 안대로 하면은 그 그래도 한강은 건너가야 돼요.
음.
어차피 강남에서 넘어가는 도로기 때문에 한강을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또 어떤 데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그 환경부에서 가장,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한강에 다리 놓는 거. 다리를 새로 놓는 게 이제 환경 파괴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해, 하던데 어차피 저 다, 저 지금 이제 강상면 쪽으로 가는 안도 다리를 확장 공사를 해야 돼요. 실제로 확장 공사 안도 지금 만들어 놨어요. 이천십칠, 이십칠 년부터 공사 들어가는 걸로 해서 그 양근대교라고 좁은 다리 있잖아요. 그 다리 옆에 다리를 하나 더 놓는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원래 안대로 하면은 근데 그, 그 옆에 좁은 다, 그 다리를 하나 더 놓는다고 해도 거기가 끝이란 말이에요. 거기서 병목 현상이 무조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는 와중에 중간에 다리가 있는 거는 그럴 이유, 이유가, 이유가 없죠. 그냥 도로가 쭉 연장되는 거니까. 근데 끝에다가 그걸 연장을 한다고 해봐야 지금 있는 상태에서 도, 교통량이 확 늘어나기 때문에 저건 어떻게 되든 무조건 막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남 강북이 <laughs> 있는 거예요. 강남에 인구가 밀집돼 있고 여기 아까 이분이 얘기했던 대로 포스코 뭐 해가지고 거기에 또 몇천 세대가 더 들어온다고 얘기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쪽 강남 쪽에다가 그 종점을 에, 놓으면은 저같이 춘천에 사는 이 저기 그 강원도로 가는 차들 있잖아요. 그 차들이 더 글로 몰리는 거예요. 그 양평의 강남 쪽으로. 그러니까 양평의 강남 쪽은 그냥 교통 지옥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예 그러니까 강원도 쪽으로 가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그 강남이 아니고 양평의 강북 쪽으로 좀 한적한 곳으로 종점을 내면 강원도 쪽으로 가는 사람들도 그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니까 조금 교통난이 원활하고 이쪽 양평의 강남 지역에 또 그 교통이 혼잡되는 부분들도 막을 수 있고 그렇거든요.
음.
그게 또 합리적인 거예요. 이건 누구나 웬만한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건데 오로지 김건희 로드를 만들기 위해서 억지를 부리고 있는 거죠. 예.
네. 그 사실 지금쯤 되면은 원희룡 장관도 포기하고 원안을 그냥 그대로 추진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계속 이제 네.
음. 예, 검찰 독재 정권의 반성이란 건 없어요. 예, 빠꾸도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이 동네는. 무조건 반성하거나 빠꾸하면 지는 거야.
그러니까 군수가 이렇게 이제 스텝이 막 꼬이는 거예요.
네. 네.
욕도 하고, 그죠?
네.
안 해도 될 일을 계속 밤에 전화도 하고 왜 그러는 겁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이,
예.
평소에 국민들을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음.
근데 저는 또 다르게 생각하는 게 국민들을 낮춰보는 것도 있지만 압력이 장난 아닌 거예요 지금.
그렇죠. 네.
똑바로 하라고 날린 거예요 지금. 네.
그, 그 지역에 가면 이런 뭐 전진선 군수 같은 사람은 아주 많죠. 어, 우리가 이제 중앙이나 서울 경기권만 정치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